이번 주 개학한 서울의 한 초등학교. 마스크와 손 소독제는 모두 교실로 보내고 일부만 보건실에 남아 있습니다. 하지만 추가 구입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보건교사들이 주로 이용하는 온라인 구매처에도 제품마다 품절이나 입고 지연 안내가 붙었습니다. 당장 주문해도 이 주 후에나 받을 수 있습니다.
지금 주문한다 해도 이 주, 또 어떤 것들은 뭐 삼 주, 한 달 이러다 보니까 보건 선생님이 직접 이제 약국을 찾아다니면서 지금 물건을 사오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.
다른 학교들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미리 주문한 물품도 제때 받지 못해 개학을 앞두고 비상이 걸렸습니다. 마스크와 손 소독제 품귀 현상이 학교 현장에도 고스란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
저희가 더 걱정인 거는 삼월 초에 개학하면은 그때까지 물품이 제대로 수급이 안 되면 어떡할까 굉장히 그게 걱정이 됩니다.
교육부의 감염병 예방 지침에 따르면 교실마다 방역용 마스크 다섯 개와 일회용 마스크 스무 개, 손 소독제와 체온계를 준비해야 합니다. 코로나 사태가 개학 이후까지 이어진다면 필요한 수량만큼 확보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.
학교라는 공간의 특성상 학생들이 한 공간에 어, 많이 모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방역에 좀 철저할 필요가 있어서 방역 물품들의 공급에 있어서 어, 교육기관에 우선해서 공급하고 지원해, 어, 지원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
교육당국은 조만간 방역물품 구입을 위한 예산을 편성해 학교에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구체적인 물품 수급 대책은 빠져 있어 일선 학교가 겪는 어려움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. EBS뉴스 이상미입니다.